만나면 좋은 친구. MBC.
창조적으로 혁신하는 대학. 세상의 변화를 선도하는 대학. 개척과 도전 정신으로 새로운 미래 가치를 만들어가는 동의대학교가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1977년 석당 고 김임식 박사의 동의지천이라는 건학이념으로 개교한 이후 1983년 종합대학인 동의대학교로 승격하며 올해 개교 45주년을 맞았습니다. 개교 이래 지속적인 발전을 거듭해온 동의대학교는 부산을 대표하는 명문사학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최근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아 대학 교육 환경의 혁신을 거듭하고 있으며 2022년 대학 기본 역량 진단에서 일반 재정지원대학으로 최종 선정되는 등 지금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대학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2016년 부산 지역에서 유일하게 프라임 사업 대형 유형에 선정됐으며 500억 원 이상을 대학의 체질 개선과 첨단 교육시설에 투자해 미래 사회의 인재 양성에 필요한 초석을 다졌습니다. 또한 2017년 링크플러스 사업 선정에 이어 올해에도 LINK 3.0 사업에 선정됐으며 6년간 240억 원을 투입해 지역사회와의 협업과 첨단 분야 인력 양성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이러한 변화와 혁신을 통해 2020년부터 8년간 190억 원이 투입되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인공지능 그랜드 ICT 연구센터를 유치하면서 지역의 신기술 및 신산업을 주도할 기반을 마련했고, 지난해에는 교육부의 기초과학 연구 역량 강화 사업과 디지털 신기술 인재양성 혁신 공유대학 사업 선정, 인공지능학과 신설, 메타버스 서포터즈 출범 등 미래 시대를 위한 교육 혁신의 선도대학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동의대학교에 재학하며 소프트웨어 교육 컨설팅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3D 프린팅이나 레이저 가공과 같은 makers 분야에 깊은 관심이 있었고 동의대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가 미래산업교육에 대한 많은 관심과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학교의 다양한 makers 시설뿐만 아니라 AI, 빅데이터와 같은 4차 산업 관련 교육 프로그램과 공모전들을 개최하고 있어서 창업에 필요한 아이디어나 프로그램 구상에 많은 도움이 되고 있고, 창업교육센터와 창업보육센터와 같은 창업지원시설을 통해 창업 공간이나 교육, 멘토링 등을 지원해 학생들의 꿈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의 새로운 인재상은 더불어 숲을 이루는 clever 인재입니다. 단순히 기술과 전공 역량만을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인성과 기초소양, 사고력과 창의력을 고루 갖춘 통섭형 인재로 육성하는 것이 목표인데요. 이를 위해 인문계열 등 비전공자들에게 컴퓨터 코딩 교육을 기본 교양으로 개설했고, 공대 계열 학생들도 인문학적 소양을 충분히 갖출 수 있도록 글쓰기와 독서 기초 교양을 필수화했습니다. 전공 교육도 창의 실용적 현장 중심 교육과 수행 기반의 교과 과정으로 사회 수요에 맞춰 창의 융합형 교육을 확대하고 국제화 시대의 전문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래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자질을 위해 헌혈, 지역사회 봉사, 커뮤니티와 동아리 활동 등 지역사회 참여와 협력을 통해 우리 사회에 꼭 필요한 구성원을 배출하는 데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동행봉사단은 대학에서 배운 지식을 활용해 지속적이고 장기적으로 대학 인근 마을 재생 활동과 주민 지원 활동을 펼쳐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들이 봉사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외적으로 많이 배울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특히 봉사활동을 통한 보람과 자부심은 물론 다양한 활동을 통해서 나만의 스토리를 만들고 나만의 경쟁력을 동의대에서 키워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부산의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는 동의대학교는 푸른 자연에 둘러싸인 도심 속 그린 캠퍼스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한국대학신문에서 아름다운 캠퍼스 10선에 선정될 정도로 자연경관이 수려합니다. 동의대 학생들은 캠퍼스 내에서 자유와 낭만, 힐링을 만끽하며 학창시절의 추억을 쌓아가고 있는데요. 캠퍼스 곳곳에 자리 잡은 문화공간과 복지시설 또한 대학생활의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학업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캠퍼스 내에 4개의 기숙사를 보유하고 있으며 단일 기숙사 건물로 전국 최대 규모인 행복기숙사와 제1, 2 효민생활관, 그리고 여대생 커리어 개발관 등 4개의 기숙사에는 재학생의 20%인 3,100여 명이 함께 생활하고 있습니다.
저는 올해 3월부터 기숙사에서 생활하면서 편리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기숙사는 보통 2인 1실로 사용하는데 각 방에는 냉난방시설, 화장실, 개인 책상 등이 구비되어 있고 이외에도 식당, 정독실, 세탁실, 헬스장, 택배 보관함 같은 다양한 편의시설이 있어서 생활하는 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또 제가 생각했던 가장 큰 장점은 학교를 갈 때 통학시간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학업에 조금 더 전념할 수 있었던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처럼 타지에서 동의대학교에 입학한 학생들에게 기숙사 생활을 적극 추천합니다.
또한 학교 내에 중앙도서관을 비롯한 각 건물별 학습실과 정독실, 스포츠센터에 이어 체육관, 야구장과 축구장까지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학생들이 캠퍼스 내에서 자신의 꿈과 끼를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가 경사가 심해서 다니기 힘들다는 말이 있는데 지하철 2호선 동의대역에서 바로 연결되는 순환버스를 타면 5분 만에 캠퍼스에 도착할 수 있고요. 게다가 교내에서는 무료로 버스를 이용할 수 있어서 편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내에는 카페, 편의점, 휴식공간 같은 편의시설이 마련돼 있고 학생들의 동아리 활동을 위한 공간도 있어서 교내에서도 충분히 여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올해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부산 거점 기관으로 선정돼 5년간 최대 37억 5천만 원을 지원받아 다양한 진로 취업 프로그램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뿐만 아니라 저학년 때는 진로 상담 후 취업 희망 기업 또는 직종 목표를 설정하고 관련 자격증 취득, 외국어 교육 등 특기 역량 강화를 위한 아낌없는 지원을 펼치며 졸업 시에는 취업 알선과 매칭, 면접을 돕고 있습니다. 또한 고용노동부, 교육부, 부산시와 연계한 여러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취업 캠프, 각종 자격증 과정과 취업 특강, 선후배 만남의 장, 취창업 동아리 등 학생들을 위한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에는 파란 사다리 사업 부울경 주관대학으로 선정돼 학생들의 해외 취업 또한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는 대학 일자리 센터에서 진행하는 해외 취업 지원 사업인 K-MOVE 프로그램의 기계 IT 과정에 참여해 미국에서 인턴과 직장 생활을 시작했고 지금은 세계 1위 전기차 기업에 근무 중입니다. 처음엔 국내 취업조차 막막하고 어렵게만 느껴졌지만 동의대의 다양한 취업 지원 프로그램들이 든든한 조력자가 되었고 해외 취업까지 도전할 수 있는 용기를 얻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의대의 꿈과 열정을 가지고 오셔서 폭넓은 지원 프로그램들을 잘 활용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 또한 후배가 될 여러분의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응원하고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파란 사다리 사업을 통해 이번 여름방학 동안 호주로 해외 연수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대학생으로서 해외 연수에 대한 소망도 있었지만 비용적인 부담이나 출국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쉽게 마음먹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우리 대학이 운영하는 파란 사다리 사업을 통해 항공비와 기숙사비 지원뿐만 아니라 출국 전에 파견국의 문화에 대한 교육과 기초 언어 교육, 또 안전교육 등을 받을 수 있어서 안심하고 다양한 경험을 해볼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기회에 외국 기업 탐방과 문화 체험 등을 통해서 해외 취업이나 외국계 기업 취업 등 진로 설계에 대한 시야를 넓혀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의대학교는 2023학년도 수시 모집에서 8개 단과대학, 10개 학부, 45개 학과에서 전체 모집 정원 3,965명의 92.6%인 3,670명을 모집합니다. 이번 수시 모집에서 가장 큰 변화는 다수의 학부 전공 모집 단위가 학과 모집 단위로 분리됐고 교과 성적 반영 방법에서 학생부 교과와 실기 실적 위주 전형에서 미반영됐던 한국사 과목이 올해부터 반영되는 점입니다. 2023학년도 수시 모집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 교과를 100% 반영해 선발하며 일반고 교과 전형, 지역인재 교과 전형, 지역인재 교과 저소득층 전형, 특성화고 전형, 기회균형 전형, 농어촌 학생 전형, 특성화고 동일계 전형으로 총 2,403명을 선발합니다. 일반고 교과 전형 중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는 한의, 간호, 유아교육 등 8개 일부 학과와 지역인재 교과 전형, 지역인재 교과 저소득층 전형은 반드시 수능에 응시해야 합니다. 그 외의 전형 및 모집 단위는 수능에 응시하지 않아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입학사정관이 전형 절차에 참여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학교생활 우수자 면접 전형은 1단계 학생부 서류 100% 선발 후 2단계에서 1단계 성적 70%와 면접 30%를 반영해 선발합니다. 지역인재 종합전형은 학생부 서류 100%로 선발하며 성인학습자, 재직자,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 전형은 학생부 서류 70%와 면접 30%로 선발합니다. 실기 실적 위주 전형에는 실기 우수자 165명, 경기 실적 우수자 14명, 체육특기자 20명을 선발합니다. 실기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교과 30%, 실기 70%로 합격자를 선발하며 경기 실적 우수자 전형은 학생부 교과 30%, 경기 실적 서류 70%, 체육특기자 전형은 학생부 교과 30%, 경기 실적 서류 50%, 면접 20%로 선발합니다. 특히 수시에서 100명을 모집하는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 전형은 대학 입학과 동시에 기업으로 취업이 확정되고 등록금도 정부와 기업체에서 장학금으로 지원받는 교육부 지원 전형입니다.
저는 최근 자동차 산업의 화두인 첨단 자동차 산업의 꿈을 갖고 동의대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인 미래형 자동차과에 입학했습니다. 특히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입학과 동시에 취업이 보장돼 있어서 저에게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4년 과정을 3년 만에 조기 졸업합니다. 1학년 때는 전액장학금 혜택과 실무에 필요한 전공 교과목 수업을 듣고 2, 3학년에는 수업을 듣는 동시에 기업의 정직원으로 근무해 정상급여는 물론 장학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실무 경험과 학업을 병행할 수 있기 때문에 또래의 친구들보다 훨씬 빠르고 경제적으로 사회 경력을 쌓을 수 있어서 만족하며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고교교육의 내실화와 대입 부담 완화를 위한 다양한 노력을 지속적으로 기울이고 있으며 그 결과로 교육부에서 지원하는 고교교육 기여대학 지원 사업에 9년 연속 선정되었습니다. 올해부터 연간 9억여 원을 3년간 지원받아 대학의 공정, 투명한 대입 전형 운영과 고교 교육과정 변화에 대비한 적극적인 고교 협력 활동을 지원하고자 합니다. 이에 따라 고교 학점제 교과 운영 지원, 진로 설계 지원, 전공 설계 지원, 교사 연수, 모의 전형 등 학생의 진로 진학에 대한 탐색과 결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을 폭넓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교교육기여대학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고른기회 전형, 신입생을 위한 학업 지원 등 체계적인 학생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신입생의 대학생활 안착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크리에이티브한 대학. 세상을 바꾸는 대학. 다 같이 더불어 인재의 숲을 이루는 학교. 재능을 나누고 지역 발전의 중심으로 커가고 있어. 꿈이 있다면 동의하라. 동의대학교.
올해로 개교 45주년을 맞은 우리 동의대학교는 최고의 인재를 양성하겠다는 굳은 신념과 지혜로 지속적인 발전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동의대학교는 최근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부응하는 융복합의 교육 혁신을 다행하고 또한 선진 교육 시스템을 도입하는 등 최고의 교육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동의대학교는 여러분이 미래시대 주인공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여러분은 꿈만 가지고 오십시오. 동의대학교가 그 꿈을 현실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보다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우리 동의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마음껏 펼치시길 바랍니다.
세상의 변화를 선도하는 대학.
창조적으로 혁신하는 대학.
캠퍼스에 낭만과 자유가 가득한 이곳.
동의대학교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
새로운 시대의 주역이 되기 위한 여러분의 힘찬 발걸음, 그 시작을 동의대학교가 함께하겠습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 MBC.